안녕하세요 보부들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포르쉐 마칸 S입니다. 2017년식으로 18,000km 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트월오 플러입니다. 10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핸들 보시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리 모터, 헤드시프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입판입니다. 기입판상 총 주행 거리는 18,000. 14km입니다. 블랙박스가 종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캐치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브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